문재인 대통령은 방미 첫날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한미 비즈니스 서밋에 참가하여 미국 주요 기업인들에게 우리 정부의 구상이 실현되는 과정에서 안심하고 한국에 투자할 수 있다며 이어서 더 나아가 북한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즉 한국뿐만 아니라 북한에다가 투자하라는 말과 똑같습니다. 정말 미국까지 가서 북한 사랑을 전파하다니 정말 대단한 능력인 것 같습니다. 이어 문 대통령은 나는 북핵 해결을 위한 구상과 확고한 의지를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물론 문 대통령께서 북핵 해결을 위한 구상과 확고한 의지라는 것은 자신이 늘 주장해왔던 낮은 단계 연방제를 통한 적화 통일이 아닐까 싶습니다. 참으로 답답합니다. 전 세계가 합심해서 북한을 제재하고 웜비어 사태 때문에 미국 전역에서 북한을 선제 타격해야 한다는 여론이 미국 내 형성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방미 첫날부터 대한민국의 대통령인 문재인은 미국 주요 기업인들에게 북한 투자에 대해 홍보하고 자빠져 있습니다. 항상 북한을 먼저 생각하고 염두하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의 북한 사랑은 그 어느 누구도 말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.